안녕 여러분. 여러분, 저 무려 3달 만에 국제선 레이오버 갑니다. 오늘은 사라예보에 가고요. 하루밖에 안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신나고 너무너무 설레고 너무너무 떨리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아무튼 얼른 출근할게요. 안녕! 비행 끝! 이제 layover를 즐기러 갑시다. 여기는 사라예보. 날씨 미쳤다. Oh my god! Nice view! With Maria! <laughs> Wow. Nice! Nice, nice! 여러분, 저는 아주 간단하게 준비를 다 했고 애들이랑 저녁만 빨리 먹으러 잠깐 나갔다 오려고 해요. 근데 지금 자켓이 안 가져가가지고 이러고 나가면 추울 것 같긴 한데 일단 몰라요. 배고파 죽겠으니까 좀 가볼게요. 안녕!
Wait. <laughs>
사무장님이 그냥 시켜주고 떠나신 뭔지는 모르겠는.
겁나 빨리 다 먹고 다시 나와서 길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사진 찍는다고 지금. <laughs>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 안에가 모스크였어. 이제는 집을 가야 될 것 같아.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택시 찾아 산만리하고.
After that, we can get coats from there. We can shop little bit.
Yeah, but if we will come also to here.
호텔 와서도 식을 줄 모르는 그녀들의 사진 열정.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머리가 아파가지고 얼른 좀 약을 먹고 자봐야 할 듯해요. 내일은 하루 종일 놀러 다닐 거니까 내일 만나요. 안녕! 아침 view가 미쳤죠? Oh my God. 안녕 여러분, 저는 준비를 다 했고요. 이제 나가서 놀 거예요. 근데 일단 아침을 좀 먹고 나가려고 해서 아침을 좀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식 먹는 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냥 다른 호텔이랑 똑같은 느낌? 내 밥으로 사진 찍는 그녀. View 완전 좋은 데서 밥을 먹습니다. 분주하다 분주해. 여러분, 저는 밥 다 먹고 나왔고요. 지금 환전하고 쇼핑몰 가서 좀 구경 좀 하다가 나가려고요. 오늘은 애들이랑 놀기 싫어서 그냥 혼자 놀 거예요. 날씨 너무 좋은데요? 미쳤다. 하나도 안 춥고. 돌았다.
100달러 바꾸고 한 160 몇, 167, 뭐 161, 뭐 한 그만큼의 마르코를 받았어요. 되게 많이 떼먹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물가가 싸다고 하니까 그냥 봐주기로. 이게 남자 옷이야? 남자 옷이야. 몰은 생각보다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꽤나 있을 건 많이 있는 느낌? 헤헤, 핑크가 유행인 것 같길래 핑크로다가 사봤습니다. 거리 곳곳에 있는 건물들이 진짜 무슨 총자국이 엄청 엄청 많이 있다고 했는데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view가 너무 예쁘죠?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영상을 찍으면서 다니는 게 살짝 좀 쪽팔리긴 한데 여기 저 혼자만 동양인이고 다 외국 사람들이라 그냥 절 관광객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철면피 깔고 <laughs> 그냥 찍으려고요. 여러분, 여기는 벨키리 공원이고요. 여기에는 전쟁으로 인해 죽은 아이들의 이름이 이렇게 써있다고 해요. 누가 꽃도 갖다 놨어. 여러분, 지금 기분이 좀 이상해요. 여기에 와 있는 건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데 뭔가 여기에서 즐거워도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초록초록한 자연에 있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긴 하네요. 뭔가 이제야 숨을 쉬는 느낌? 여기 이렇게 동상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빠가 잃어버린 아들을 찾는 그런 동상이라고 해요. 저는 저 불꽃을 보러 왔어요. 여기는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엄청 엄청 많아요. 아, 좋다.
Museum. You see on the corner here.
Ah, yeah.
I believe this is one.
Yeah. Okay. Thank you so much.
You are so nice.
Ah, thank you. 또 길 잃은 저에게 어떤 모르는 할아버지가 길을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museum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 보고 나왔고요. 지금 또 계속 걸어 다니면서 그냥 계속 구경하고 아니면 커피도 한 잔 마시고 하려고요. 여기는 어제 밤에 왔던 곳인데 다시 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viewpoint 그런 거고 계속 구경을 할 겁니다. 이 거리는 이렇게 무슨 청동이라고 해야 되나? 막 이런 걸로 만든 게 엄청 많아요. 한참 걸어 다니다가 이렇게 좀 조용한 곳에 밥 먹으러 왔어요. 이쪽엔 사람이 좀 덜 다녀가지고 이쪽으로 왔습니다. 스테이크를 시켰고요. 그냥 여기 음식은 별로 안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기본으로 시켰어요. 저는 요거를 시켰습니다. 뭔가 두꺼운 스테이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음식은 그래도 먹다 보니까 좀 괜찮아가지고 좀 먹다가 아유, 너무 질겨가지고 다는 못 먹고 포기하고 나왔고요. 좀 더 돌아다니다가 아이스크림이나 커피 같은 거 디저트 좀 먹고 좀 앉아있고 싶어가지고 좀 찾아봐야 될 듯 합니다. 이번에는 부디 맛있는 대로 성공하길. 한참 돌아다닌 끝에 magnet을 드디어 샀습니다. 이 마르크. 지나가다가 웬 희한한 데가 있길래 그냥 잠깐 좀 보고 가려고요. 여기는 뭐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She loved to see. She's always making comic book, like manga or like that, but with Angry Birds. For real. Da vidimo, jel mogu nijednu sliku naći nje? A, nije ovo.
그가 주고 떠난 것. 기도할 때 쓰는 염주 같은 이거를. 하하, 고맙네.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갈 거예요. 여기가 그 세계대전 1차 대전이 일어났었던 그 원인이 된 곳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라틴교예요. 그냥 보기에는 엄청 평범하고 되게 평화로워 보이는데 그 자리에서 저렇게 황제자가 죽었다고 하니까 참 전쟁하는 놈들 다 죽여야 돼. 지금 전쟁으로 피해보는 사람들 죽일 게 아니고 전쟁을 하는 놈들을 죽여버려야 돼 아주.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가야 돼서 다시 호텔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다리도 뭐 유명한 거 찾았을 때 나왔었던 다리인데 왜 유명한 건지는 전혀 모르겠네. <laughs> 어쨌든 지나가다 우연히 봤어요. 이게 더 예쁜데 난?
머쓱하다. 여러분, 민망해서 혼자 사진 찍는 거 실패하고 그냥 가요. <laughs> 너무 머쓱하다. 천호 태평이야 아주. 너무 귀엽죠? 외국 와서 마트를 안 들려볼 수 없겠죠? 그래서 또 구경을 와봤습니다. 몰에서 남은 돈으로 간식 좀 사고 남은 돈을 다시 환전을 달러로 하려고 했는데 다들 돈이 없다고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달러를 못 바꾸고 있어요. 돈이 꽤나 많이 남았는데 이걸 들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아. 다시는 사라예보 레이오버 없을 것 같거든. 호텔 직원이 바꿔줬어요. 자기 갖고 있다고. 여기 직원들 진짜 착해서 너무 좋아. 아무튼 여러분, 전 얼른 가서 다시 유니폼으로 옷을 갈아입고, 오, view 완전 예쁘죠? 아무튼 옷을 얼른 갈아입고 다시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진쇼를 기깔나게 하고 이제는 옷을 갈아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제 가겠습니다. 가기 싫어. 공항에 왔습니다. 다시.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돌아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사라예보 layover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구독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비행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